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태풍이 지나간 후 다육이 상태에 따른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제가 사는 대구는 태풍이 조용히 지나간 것 같아요. 어젯밤에 일기예보에 바람이 굉장히 한 새벽 5시에서 6시 사이에 많이 분다고 해서 제가 창문을 꼭꼭 닫고 그렇게 자러 들어갔거든요. 예, 그런데 이 자는 도중에도 덜컹덜컹 소리도 안 나고 바람이 그렇게 심하지 않고 비만 많이 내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또 활짝 창문을 열어주고 다육이 상태를 관찰해 봤는데 다육이가 태풍이 지나간 후 조금 이 각각 조금 다른 상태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태풍이 오는 바람에 기온이 조금 낮아지고 그리고 바람도 조금 불어주고 그랬는 덕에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도 있는 반면에 또 라울처럼 탈이 났는 다육이는 이 습도가 베란다 습도가 높아지니까 더 잎장이 더 물이 차는 것처럼 되어서 그 물찬 잎장을 다 후두둑 떼어 제가 놓아 주었답니다. 아무래도 조금 안 좋은 잎장은 조금 이 툭툭 건드려서 이 없애주는 게 낫겠죠. 예, 그래서 라울은 또 그런 상태가 되었고 또 다른 다육이는 훨씬 잎장을 만져보면은 건강한 다육이들은 이 습도가 82% 됐는데에 따라서 잎장이 더 짱짱해진 거예요. 예, 몰로 같은 경우도 짱짱해지고 여기 창들 다육이들 종류로 완전 공중습도를 빨아당겨서 건강한 다육이는 그렇게 이 공중습도를 잘 빨아당기는 것 같아요. 예, 그 대신에 이 화분속은 지금 바짝 말라 있겠죠. 예, 그렇게 까칠하지 않고 건강한 다육이는 그렇게 여름을 잘 보내는 것 같아요. 예, 요쪽에 집시금을 제가 며칠 전에 물을 주었는데 지금 괜찮네요. 예, 그래서 지금 올여름 요렇게 지내보니까 물을 먹으려고 할 때 물을 주면은 다육이가 탈이 나지 않고 잘 견디는 것 같아요. 예, 저쪽에 라울도 제가 생각하기에 저 아이가 올 봄부터 이 빨리빨리 물 달라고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 폭염에 이 물을 제가 조금 챙겨 주었으면 좀 괜찮지 않겠나 또 그런 생각도 들고 하는데, 하여튼 다육이가 이 각각 다르니까 관리법이 예, 다 달라야 되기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오늘 또 보니까 요렇게 태풍으로 인해서 기온이 조금 낮아지고 바람도 불어주고 열대야가 있으니까는 탈이 나는 다육이가 이 생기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열대야가 왜 제일 안 좋은가 하면은 이 다육이는 이 사막에서 자라는 그런 이 다육이 종류잖아요. 예, 선인장 종류이기 때문에 햇빛이 많이 뜨겁거나 예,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조금 힘들어 하긴 하지만 이 베란다에서 한 또 12시 반, 1시 되면은 또 햇빛이 지나가니까 괜찮은데 이 베란다 환경이 전체적으로 이 바람이 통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 가득 예, 이 온기가 머물러져 있다가 밤이 되면은 조금 쉬도록 해주어야 되는데 밤에도 열대야가 있으면은 그때부터 다육이가 탈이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해마다 제가 경험해 보면은 괜찮다가 열대야가 생기면서 예, 그때부터 예, 다육이가 탈이 나는 다육이가 하나씩 생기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열대야를 어떻게 하면은 이 조금 다육이들이 괜찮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열대야가 있을 때에는 조금 이 베란다에 밤에 서클레이터를 조금 틀어주는 게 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올해는 다 갖고 네, 저는 또 베란다에서 또 선풍기 그런 거를 또 안 틀어주고 또 자연에 맡기고 또 혼자 또 잘 견디고 오히려 또 선풍기를 또 이 뜨거울 때 틀어주면은 또 너무 마르는 현상이 있어서 또 다육이가 좋아하는 다육이도 있지만 또 싫어하는 다육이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반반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선풍기를 가동을 안 했었는데 열대야가 있을 때에는 밤에 예, 열대야 그거를 조금 아이들 시원하도록 서큘레이터를 틀어주면 어떨까, 예, 제가 원래 그런 생각이 들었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태풍으로 인해서 한 차례 기온도 꺾이고 바람도 조금 불어주고 다육이들이 이제 조금 숨을 쉴 것 같았는데 오늘 다육이들 상태가 이 공중습도를 잘 빨아당기고 건강한 다육이들은 더 짱짱해졌고 그 반면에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이 있더라고요. 예, 여기 한번 보세요. 예, 로라가 14년 된 로라죠. 예, 요렇게 예목대로 혼자서 크고 있는데 요 아이가 조금 줄기도 조금 처졌고 생전 요 잎장이 조금 텅 비어 있는 그런 느낌은 없었거든요. 예, 그리고 요 아이가 사실은 물 준 지 2달이 넘었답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는 또 그동안에 항상 물을 마르게 키웠던 아이라 제가 물을 안 주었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물이 먹고 싶어 하는지 잎장이 조금 텅 비어 있는 것 같고 줄기도 조금 더 촉 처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요 아이 오늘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가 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아무래도 이 다육이들이나 화초들이 계절을 제일 먼저 알죠. 예, 아무래도 입추 지나고 바로 기온이 조금 떨어지고 하니까 아, 이제 깨워야 놔야 되는 그런 시기인가 싶은 예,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산타루이스도 지금 요즘에 잘 살펴보아야 하는 거는 하엽이 굉장히 많이 진 다육이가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그 하엽이 진 가운데 빨리 제거를 또 안 해주면은 끈끈한 깍지 같은 게, 솜깍지 같은 게 잘 생긴답니다. 예, 그래서 웬만하면은 좀 위에 얼굴도 조금 뭐 괜찮아 보이고 이 그대로 놔두려고 했는데 이 하엽을 요렇게 떼다 보니까 솜깍지 비슷한 끈끈한 게 있더라고요. 예, 그런 게 보이면 바로 물을 흠뻑 씻어서 예, 요렇게 물을 흠뻑 주어야 된답니다. 예, 그래서 산타루이스도 제가 오늘 물을 주고 여기 춘맹이지요. 예, 춘맹도 지금 아랫 잎장까지 속 잎장까지 굉장히 납작하게 예, 요렇게 완전 홀쭉해져 있어서 요 아이도 지금 뭐 어차피 일주일 일기예보를 보니까 열대야가 없더라고요. 열대야가 없은 경우에는 다육이들이 물을 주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제 베란다 다육이 환경은 열대야가 없으면은 그런대로 잘 견디는데 열대야가 있고부터는 다육이들이 힘들어하는 다육이들이 많이 보이죠. 아, 여기 그러고 펜덴스 한번 보세요. 예, 그리고 어제 방울복랑 예, 물을 주었잖아요. 예, 어떤지 한번 볼게요. 예, 요렇게 후두둑 잎장이 떨어지기 전에, 탈이 나기 전에 나는 물을 조금 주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으로 올여름에 다육이를 물을 주었는데 요렇게 잎장이 마른 상태에서 아, 요때 물을 주자 싶어서 주니까 위덕도 다 말랐고 그리고 잎장을 만져보면은 완전 빳빳하게 짱짱하게 예, 구슬처럼 잎장이 짱짱해지더라고요. 예, 요쪽 아이도 지금 완전 짱짱해졌고 예, 그래서 이제 폭염에 이렇게 많은 여름에 힘이 들 경우 이 탈이 나기 전에 다육이들 물을 먹여야 되겠다는 생각에 예, 이제부터는 여름에 이 다육이들 관찰을 더 예, 세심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펜덴스도 있죠. 예, 펜덴스 이렇게 만지면 후두둑 떨어지면은 물을 절대 주지 마시고 예, 그렇게 되기 전에 지금 이렇게 누렇게 잎장이 떴잖아요. 예, 그래서 요럴 때 제가 잎장이 후두둑 아직 떨어지기 전이니까 또 마침 태풍으로 인해서 기온이 조금 낮아졌잖아요. 예, 그래서 펜덴스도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탈이 나기 직전 예, 완전 뿌리가 힘들어서 물을 먹지 못할 정도로 되기 전에 물 주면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일기예보도 또 잘 체크해 봐야 되죠. 열대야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잘 체크하셔서 물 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펜덴스도 제가 요 아이 이틀 전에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물 준다 여기가 이쪽에 한번 볼게요. 예, 장미허브는 제가 물 주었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고, 또 물 준 다육이가 이쪽에 있는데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말간군생. 예, 말간군생 어제 저면관수 해 주었잖아요. 예, 보니까 조금 건강해진 것 같아요. 예, 조금 이렇게 웃자라긴 하지만 다육이가 죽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요 상태에서 또 가을에 또 예쁘게 될지 그거는 또 아무도 모르거든요. 예, 지금 여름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아주 못생겼다 그렇게 실망하시더라도 가을 되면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다육이가 꽤 많답니다. 예, 그래서 실망하지 마시고, 저도 말간군생이 지금 이렇게 콩나물처럼 조금 쑥쑥 올라왔잖아요. 예, 다행히 얼굴은 그래도 예, 요렇게 촘촘하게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괜찮잖아요. 예, 그래서 조금 더 예, 제가 탈이 나기 전에 예, 제가 저면관수해서 물을 챙겨 주었죠. 예, 그랬더니 조금 더 짱짱해지고 건강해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라울처럼 완전히 탈이 났는 다육이는 절대 건드리지 마시고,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 그리고 저기 또 원종복랑금 잎장이 벌써부터 후두둑 떨어지는 아이는 절대 물 주지 마시고, 이 다른 다육이, 예, 조금 지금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 아직까지는 잎장이 누렇게 뜨기만 했을 뿐 후두둑 떨어지지 않는 그런 다육이는 저면관수나 아니면은 뭐 위에 잎장이 깨재재 할 때는 잎장이로 흠뻑 물을 깨끗하게 씻어주면서 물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1시간, 2시간 후에 위덕이 안 마른다 싶으면은 휴지를 대어서 조금 남아있는 물을 빼어주면은 그 다육이가 물을 조금 흡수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화분 속에 물이 가득하지 않으니까 그런 대로 또 잘 견디겠죠. 예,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룬데리철화 제가 탈이 나서 제가 물을 한번 줘보았잖아요. 요렇게 뭐 조금 생생해지긴 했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해서 또 지내보다가 아무래도 요쪽 줄기는 아무래도 요쪽 줄기와 마찬가지로 말라서 회복을 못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쪽 줄기도 아무래도 예, 줄기가 고사된 것 같고 요쪽 줄기는 조금 생생하죠. 예, 그래서 보고 뭐 못 살리는 줄기는 또 줄기대로 그대로 또 새 또 자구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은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룬데리 철화 지금 상태가 또 요렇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네요.
예, 리톱스들은 예, 물 안 주고 요 아이 물 준 지 오래됐는데 무조건 여름에는 리톱스, 코노, 예, 요런 다육이들은 무조건 물 말리면은 죽는 일은 없죠. 예, 요렇게 지금 여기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한 8월 말쯤 예, 처서가 지나면은 그때쯤부터 서서히 조금씩 물 주기 시작하면은 다육이들 이제 여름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여름에 또 힘들게 많이 고생하셨는데 지금부터 조금 더 물주기 신경 쓰셔서 예, 물 주어서 탈이 나는 다육이가 없도록 꼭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 건강한 다육이, 쪼글거리는 다육이, 그런 다육이만 물 조금 일찍 챙겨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그런 다육이들은 지금부터 열대야가 없으니까 조금 더 물을 또 굶겨도 그런 대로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일찍 곧 물 달라고 하는 시기에 물을 또 챙겨주면은 다육이들이 또 훨씬 더 건강하고 예뻐지죠. 예, 칸테와 애프터글로우는 올여름 요렇게 잘 지냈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잘 지내준 다육이도 있고 문스토처럼 라울처럼 잎장이 이렇게 완전 후두둑 떨어진 아이도 있고, 예, 여름이라는 환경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예, 비올라 센스는 지금 또 요렇게 잎장이 요 아이는 계속 여름에도 햇빛에 놔두고 하니까 또 요렇게 납작해졌네요. 예, 그런데 또 뭐 요렇게 납작해지고도 또 한참 또 지내면 괜찮으니까 조금 더 예, 요렇게 놔뒀다가 예, 난주 또 물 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이제 아, 요렇게 또 납작해졌다 요렇게 생각하고 또 한번 또 며칠 더 지내보고 또 뭐 공중습도 비가 또 더 많이 온다면은 또 물을 일찍 주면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아, 요렇게 납작하네 요렇게 생각하고 한 일주일 10일 요렇게 지켜보다가 어느 날 예, 날씨 체크해보고 날씨도 괜찮고 그리고 또 습도도 한번 체크해보고 습도가 지금은 71%죠. 예, 이렇게 71%, 80% 이럴 때에는 다육이들이 공중습도가 있기 때문에 물을 그닥 안 챙겨주셔도 조금 더 견딜 수가 있죠. 예, 칠복수는 제가 어제 요 아이는 제가 흙에 물을 주었잖아요. 예, 그래서 창가 쪽에 요 난간에 물이 튀어서 예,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항상 창가 쪽에 까칠한 다육이가 있을 때에는 꼭 뽁뽁이로 물이 고여 있는지 그거를 확인을 해줘야 된답니다. 예, 왜냐하면 요 아이가 물을 마른 상태에서는 뭐 또 잎장으로 물을 먹어도 되지만 제가 얼마 전에 물을 주었잖아요. 예, 그래서 더 이상 예, 더 물이 필요 없을 때에는 물이 최대한으로 튀지 않도록 예, 그렇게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 잎장 속에 털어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 창가 쪽으로 빗물이 튀어서 이 속에 물이 고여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걸 또 제거를 해주고, 예, 칠복수가 예, 올여름에 요렇게 건강하게 더 예뻐져서 예, 제가 예, 제일 기분이 좋답니다. 예, 그래서 칠복수 요렇게 물 먹고 또 짱짱한 모습도 또 보여드렸네요. 예, 요렇게 이제 태풍이 지나간 후 이 조금 폭염은 없을 것 같고 열대야도 없으니까 다육이들이 이제 그렇게 많이 힘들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가을부터 또 예쁘게 그렇게 또 키우면 될 것 같아서 오늘 좀 다육이 보고 조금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